자, 칠백칠십삼 번이야. 만원짜리 지폐 세 장, 오천 원짜리 지폐 두 장, 천 원짜리 지폐 여섯 장이 있대. 맞지? 이 지폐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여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A라고 하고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B라고 할 때 A B의 값을 물어본다고. 됐어? 자, 물어보는 게 뭐야? 지불하는 지불 방법, 지불 방법의 수와 물어보는 게 뭐? 지불, 지불하는 뭐 금액의 수, 금액의 수를 물어보지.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아야 돼. 그래서 뭐 했어? 지불하는 금액은 뭐 환전을 하지, 환전. 환전을 해가지고 이 환전한 금액의 뭐 지불 방법, 지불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뭐 원래 있던 금액의 지불하는 금액의 수를 생각하는 거랑 같았지. 자, 이런 상황이 왜 벌어졌었어? 예를 들어서 오백 원짜리가 뭐 두 개 있고 백 원짜리가 여섯 개 있어. 그럼 어떻게 한다고? 예를 들어서 오백 원을 내. 오백 원이라는 금액을 지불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뭐 오백 원짜리를 한 개 낼 수도 있지만 또 뭐도 가능해. 백 원짜리를 다섯 개 내는 것도 가능하다고. 됐어? 따라서 뭐 우리는 지불하는 방법 입장에서는 오백 원짜리 한 개, 백 원짜리 다섯 개라고 하는 뭐 두 가지, 두 가지이지만 지불하는 금액 입장에서는 오백 원 한 가지라고. 맞지? 오백 원. 그래서 지불하는 방법과 지불하는 금액에 이러한 갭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얘네를 어떻게 줄일지를 생각하는 거라고. 그래서 그 방법으로 방금 얘기했던 환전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지. 됐지? 한번 가볼게. 일단 상황 자체가 뭐 만 원짜리가 만 원짜리가 총 몇 개 있다고? 세 장이 있다고. 오천 원짜리가 오천 원짜리가 몇 개 있어? 두 장 있어. 천 원짜리가 천 원짜리가 몇 개 있어? 여섯 장 있다고. 맞지? 자, 이때 이 지폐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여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. 맞지? 처음 방법이래. 처음 방법이니까 방법은 별 고민 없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. 됐어? 자, 무슨 말이냐면 만 원짜리가 세 장 있잖아. 만 원짜리가 세 장 있으니까 한 장 내거나 두 장 내거나 세 장 내는 게 가능하다고. 됐어? 자, 근데 뭐 만 원짜리를 안 내는 것도 가능하지. 오천 원짜리가 두 장 있어. 그러면 한 장 내거나 두 장 내는 게 가능하다고. 안 내는 것도 가능하지. 천 원짜리가 여섯 장 있어. 한 장 내거나 두 장 내거나 세 장 내거나 세 장 내거나 네 장 내거나 다섯 개 내거나 여섯 개 내는 게 가능하지. 근데 뭐도 가능해? 뭐도? 잠깐만. 근데 뭐 우리는 뭐 영 개 내는 것도 가능하다고. 자, 그럼 뭐 만 원짜리가 총 세 장 있을 때 낼 수 있는 가지수는 안 내는 거를 포함해서 총 몇 개 낼 수 있어? 네 가지.
자, 오천 원짜리가 두 장 있어. 그래서 안 내는 거를 포함해서 총 몇 가지? 세 가지. 자, 천 원짜리가 여섯 개 있어. 안 내는 걸 포함해서 총 몇 가지야? 일곱 가지지. 맞지? 따라서 우리는 뭐 만 원짜리를 내면서 동시에 오천 원짜리를 내면서 동시에 천 원짜리를 내는 거니까 뭐 다 곱의 법칙으로 곱해버리면 되지. 따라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칠 되니까 사, 삼, 십이, 십이 곱하기 칠은 이, 칠에 십사. 맞지? 그 다음 뭐 팔십사. 따라서 총 팔십사 개다 해서 A는 팔십사를 해버리면 안 돼. 왜? 우리는 영 원을 지불하는 경우를 제외하거든. 이 영 원을 지불하는 게 만 원짜리도 안 내고 오천 원짜리도 안 내고 천 원짜리도 안 내는 이 한 케이스가 즉 팔십사 개 안에 들어가 있다고. 따라서 우리는 뭐 팔십사 개 중에 팔십사 개 중에 한 개를 빼줘야 돼. 따라서 팔십삼 개가 원래 있던 방법의 수 A라고. 됐지? 따라서 우리는 뭐 지불하는 방법의 수는 했다고. 두 번째, 이제 지불하는 금액의 수야. 금액의 수. 자, 금액의 수를 하고 싶은데 금액의 수는 어떻게 처리한다고? 환전한다고. 환전. 맞지? 자, 우리가 왜 환전을 하는지를 한번 보자고. 일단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지금 보면은 천 원짜리, 천 원짜리 맞지? 천 원짜리, 오천 원짜리와 오천 원짜리와 오천 원짜리가 두 장이 있고, 맞지? 천 원짜리가 여섯 장이 있다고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게 가능하냐면 얘, 즉 뭐 어디 큰 금액 오천 원짜리 두 장을 뭐 오천 원짜리 두 장을 천 원짜리로 바꿔버려. 맞지? 지금 뭐 위에는 만 원짜리 조금 두고 조금 이따 할 거야. 얘를 보니까 얘를 오천 원짜리 두 장 있고 천 원짜리 여섯 장 있어. 그럼 이제 뭐를 하냐면 환전을 해서 오천 원짜리를 영 개로 만들어버려. 영 장. 그럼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를 만들었으니까 오천 원 하나당 다섯 장씩 나오겠지. 총 천 원짜리가 열 장이 늘어난 거잖아. 천 원짜리가 열 장이 늘어났으니까 총 천 원짜리가 열여섯 장 있다고. 맞지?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. 천 원짜리가 열여섯 장 있어. 그러면 낼 수 있는 금액이 천 원짜리가 열여섯 장이니까 천 원부터 이천 원부터 삼천 원부터 사천 원부터 오천 원부터 육천 원부터 맞지? 이렇게 쭉 가서 뭐 만 육천 원까지겠지. 맞지? 자, 근데 우리가 이렇게 환전을 하는 이유는 아까 위에도 얘기했었지만 뭐 이렇게 지불하는 방법 입장에서는 두 가지였지만 우리가 뭐 지불하는 금액 입장에서 한 가지였다고. 이 두 가지가 한 번만 체크됐으면 했다고. 이 두 가지가 한 번만, 한 번만 뭐 체크됐으면 했다고. 체크. 따라서 뭐 그 중에 한 번만 체크되는 거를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금액 중에 오천 원을 한번 봐봐. 아까도 봤지만 우리는 오천 원은 실제로 뭐 오천 원짜리가 한 장 내거나 천 원짜리가 다섯 장 내는 이 두 가지 방식이 가능했잖아. 그래서 기존에 지불하는 방법 입장에서는 뭐 이 두 가지가 체크가 됐었다면 지금 환전을 한 입장에서 얘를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체크하는 거는 보면 뭐 각각 전부 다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로 체크된 거라고. 즉 뭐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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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로 체크되었기 때문에 지금 오천 원, 지금 여기 적은 이 오천 원 역시도 뭐 한 번 체크된 거라고. 한 번. 맞지? 우리는 기존에 있던 방법으로는 두 번 체크가 됐었지만 뭐 옆에 있는 방법으로 하니까 한 번 체크가 되는구나. 아, 환전을 해서 환전을 한 금액의 뭐 지불 방법을 생각을 하면 원래 있던 돈의 뭐 지불, 지불 맞지? 지불 금액이랑 일치한다고. 따라서 우리 뭐 환전을 해서 지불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우리 뭐 원래 얼마가 있었어? 자, 이제 한번 풀어볼게. 만 원짜리가 세 장이 있고 맞지? 그 다음 오천 원짜리가 두 장 있고 오천 원짜리가 두 장이 있고 천 원짜리가 여섯 장 있어. 천 원짜리가 여섯 장. 자, 그럼 환전을 하면 돼. 환전. 환전은 방금도 봤지만 어떻게 하냐면 큰 금액, 큰 금액을 뭐 작은 금액으로, 작은 금액으로 환전하면 된다고. 자, 그럼 천천히 해, 천천히. 자, 만 원짜리 세 장 있어. 그럼 만 원짜리를 일단 오천 원짜리로 바꿔봐봐. 단계별로 해, 단계별로. 자, 뭐 우리는 만 원짜리를 세 장 있었는데 만 원짜리를 영 장으로 만들어버려. 그럼 만 원짜리 한 장당 오천 원짜리 두 장이 생길 거 아니야. 총 따라서 이렇게 넘어갈 때 오천 원짜리가 여섯 장이 추가가 되겠네. 됐어? 따라서 오천 원짜리가 여섯 장이 추가가 될 거니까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 플러스 육이 증가가 되어서 실제로 오천 원짜리가 맞지? 총 여덟 장이 된다고. 맞지? 자, 그리고 천 원이 여섯 장 있는 상황이고. 자, 그리고 우리는 뭐 다시 천 원하고 오천 원이 천 원하고 오천 원이 천 원이 여섯 장이 있고 오천 원이 여덟 장이 있으니까 서로 환전이 가능하지. 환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꿔버리면 돼. 자, 그럼 오천 원짜리가 여덟 장이 있으면 오천 원짜리가 여덟 장이 있고 천 원짜리가 여섯 장이 있으니까 오천 원짜리 하나당 천 원짜리 다섯 장으로 바꿀 수 있지. 오천 원짜리 하나당 뭐 천 원짜리 다섯 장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여덟 장짜리가 얼마? 다섯 개 있을 거라고. 총 뭐 사십육 개가 추가가 되는 거지. 아, 사십 개가 추가가 되는 거지. 사십 개가. 그 다음 밑에 여섯 장이 추가되니까 사십육 개가 될 거고. 따라서 우리 뭐 결과적으로 뭐 얘를 환전해버리면 만 원짜리는 영 개, 오천 원짜리가 얼마? 영 개, 그 다음 뭐 천 원짜리가 얼마? 총 사십육 개라고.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천 원짜리 를 얼마? 천 원짜리를 뭐 총 사십육 개를 지불하는 지불하는 방법의 수, 방법의 수라고 하는 거는 총 사십칠 개일 거고 이 사십칠 개가 원래 있던 금액의 지불하는 지불 금액의 수랑 일치한다고. 지불 금액의 수랑 일치한다는 거지. 됐어? 따라서 뭐 지불하는 금액은 총 사십칠 개이지만 이 경우 역시도 뭐 영 원을 지불하는 경우가 있거든. 다 뭐 다 안 내고 안 내고 안 내는, 즉 한 개가 포함됐으니까 일을 빼버려서 총 사십육 개라고. 영 원을 지불하는 경우를 빼서 사십육 개지. 따라서 뭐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B라고 하면 얘는 사십육 개라고. 됐지? 따라서 우리 뭐 A라고 하는 건 팔십삼, A라고 하는 건 팔십삼, B라고 하는 건 사십육. 따라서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팔십삼에서 사십육을 빼버리면 되지. 사 더하기 삼은 칠이고 칠에서 사를 빼면 삼십칠. 따라서 얼마? 삼십칠이라고. 가지수는. 됐지? 자, 그리고 지금 이렇게 환전하는 경우는 서로 돈이 왔다 갔다 가능한 경우야. 지금 오천 원짜리 두 장을 썼을 때 만 원짜리를 왔다 갔다 가능하지. 천 원짜리 여섯 장 있으니까 천 원짜리 다섯 장을 쓰면 오천 원짜리 왔다 갔다 가능해. 근데 만약에 애초에 천 원짜리가 세 장밖에 없어. 그러면 환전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서로 교환이 가능한, 환전 가능한 금액이 있는 경우만 이렇게 환전해주고 생각을 해버리면 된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뭐 답은 방금 적었지만 얼마? 삼십칠. 됐지? 끝.